안녕하세요, 님들아. 오늘은 초복입니다. 초복엔 항상 그걸 해먹었던 것 같아요. 누룽지. 윗선에 대추가 아니에요. 누룽지 뭘까요? 백숙.
이렇게 산만하지?
아, 지금 정신이 없으니까요. 나 이거 실패할까봐 지금 두렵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해보지만 이게 거의 1년 만에 해보는 거라서 뭐 사실 큰 기대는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찹쌀을 좀 불려놨습니다. 일단 찹쌀을 밑에 깔아주고요. 그리고 물을 생각보다 많이 잡아먹더라고요. 그래서 물을 생각보다 많이 넣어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이제 밤이랑 이거랑 뭐 넣을 생각이었는데 사실 찹쌀을 예전에 넣었었는데 안 익더라고, 찹쌀이 안쪽에 있는 건. 그래서 약간 이렇게 뭐 결국은 내가 먹고 싶은 대로 먹는 거예요. 근데 원래 이게 딱 꽂아주는 건데 난 그것도 별로 그렇게 뭐 의미 없다 <laughs> 생각하더라고. 하는 것 같아. 밤을 더 넣어줘야죠. 밤 더 넣어주고, 저는 이 은행을 좋아하니까 은행 많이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아! 간을 안 했네? 간 하면 돼요. 간 하면 돼요.
간을 여기다 한다고?
간 조금 해야 돼요. 너무 싱거워요. 안 하면.
그냥 물에 손 씻는 것 같아.
내가 먹을 거잖아요.
음.
이렇게 넣고 됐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과일 화채를 만들 겁니다. 일단은 밑작업은 다 꺼내놨고요. 아, 그리고 오늘은 어머니의 방식이 아닌 제 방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요즘에 좀 딸기 우유로 먹는 게 좀 맛있어서 딸기 우유를 좀 할 거예요. 이거를 저기 냉동실에 넣어서 살짝 살얼음 얼게 할 거예요.
그 시간 맞추기 힘들지 않아?
그때그때 좀 봐야 돼. 그래서 네.
아, 내가?
한 10분마다. 우리 엄마도 엄청 많이 다녀요. 색깔 오묘하지?
음.
조금 싱거운데? 원래 꽉 단맛이 있어야 되거든. 그쵸. 요런 맛이 나야 돼요. 한번 맛 맛볼래요?
음. 아우.
호프집에 가면 이래 이래.
그래서 내가 안 시켜 먹나 봐.
이거를 랩핑 해가지고 냉동실에 넣어 놓을 겁니다. 오케이. 오, 됐습니다.
두근두근두근두근.
두구두구두구.
아,
오, 왜. 냄새는 좋아 보이고요. 좀 가까이 해주시겠어요?
잘 된 것 같은데?
오!
완전 완벽한 것 같은데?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우와.
됐어요. 이렇게 하고 파.
완벽하다.
됐어요. 아주 미애님 바빠요. 미애님 너무 바빠요.
너무 바쁘다.
<laughs> 세상에 이거 야채 다지기를 사달라고 갑자기. 근데 야, 원래 파도 그렇게 하는 거야?
뚜껑을, 뚜껑을 닫아. 땡겨.
<laughs> 완전 수제 아니에요 이거 진짜. 우와, 진짜 잘 다져지네. 기대하겠어요. 그리고 이거 하고 있다가 또 매운 거 하나 드신다고 또 사갖고 오셨네. <laughs> 우리 아이들, 아이고 귀염이들 기다리고 있어 밑에서. 보나 움직여봐. <laughs> 왜 눈알만 돌리고 있어? 보나 움직여봐. 움직여도 돼. 간식 줄까? 간식 줄까? 간식 문 열어봐야지. 진짜 안 움직이나? 진짜 못 움직이네? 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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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 뭔 일이야? 진짜로? 호이? 움직이네. <laughs> 뭐 이거 내에서 먹고? 산책하고 싶어 했잖아. 산책하고 싶어 했잖아. 보라, 산책하고 싶어 했잖아. 어? 보자. 아, 우리 가자. 어? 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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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다시 넣어야 돼. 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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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유교원 실장입니다.
여러분, 저는 조직 강의를 나가도 나는 이렇게 생겨먹었어. 나는 원래 되게 쿨하고 센 언어를 써.
내가 가진 그릇의 크기를 사력을 다해 키우세요. 죽을 만큼 사력을 다해야 그릇이 한번 커집니다.
네.
미경 씨 준비됐나요?
자, 여러분들 큰 박수와 함께 환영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크리에이터 겸 방송인 입짧은 햇님이고요. 선생님의 아픈 손가락 김미경이라고 합니다. 친구한테 기분 상하는 일을 이야기해야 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서로 감정이 안 상하면서 잘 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반대 방향인 것 같아요. 만약에 그러면 그 친구한테 그럼 고마워. 이렇게 어떻게 나를 생각해서 좀 바꿔줬네? 고마움 표시 한번 하면 그 친구도 조금 더 달라지지 않을까요?
너무 좋네요. 그죠? 자, 연인 사이의 대화의 결 노력으로 맞출 수 있을까요? 말 많이 하는 MBTI 남자친구는 대문자 T입니다.
자, 여기에서 저희가 이런 연인의
아,
고민을 들어줘도 되는지가 조금 의문입니다.
패스. 질문.
괜찮을까요?
안 괜찮습니다.
저라면 좀 그럴 것 같아요. 만약에 어떠한 일이 일 때문에 트러블이 있었으면 그렇게 그냥 툭 뭔가 던지는 말로 정말 일하고 상관없는 조금 먼 발치에서 좀 바라보게.
여러분, 저희 단체 샷 한번 찍고요. 마무리할까요? 오른쪽으로 부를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이거 너무 진짜 너무 재미없게 찍힌다.
너무 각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 화이팅이라도 할까요? 너무 낯선데요? 화이팅이라도 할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나 초코송이 요즘 진짜 완전 빠져있는 건데. 초코송이가 아닌 탱구송이. 잘 먹겠습니다. 뭐해? 보은이 뭐해? 보은아. <laughs> 보은 싫어. <laughs> 자동이야, 자동? 아니, 수영할 때가 아니라고, 거기는. <laughs> 발 들고 있는 것 봐. 까미야. 까미 일로 와봐. 조심스러워. <laughs> 아이고, 아이고. 철조망 중간을 두고 남매는 아는 척을 하는 거 안 하는군. 교촌에서 새로 나왔다고 추천받아가지고 오리지널로 시켰습니다. 미애는 어저께 제가 먹었던 피자 방송을 보고 너무 먹고 싶다고 시켜서 먹고 있네요. <laughs> 우와, 되게 바삭해 보인다. 딱 손에 집었는데 굉장히 바삭한 것 같아. 헉!
콘칩 같은 느낌.
약간 허니콤보에다가 옥수수 시즈닝 뿌린 것 같은데? 꼭? 맛있네? 굉장히 바삭한데? 지금 미애가 올림픽에 빠져있죠. <laughs> 파리 올림픽 지금 하고 있어서 아주 신났어. 라면 먹으면서. <laughs> 그래도 돼. 그죠?
힘드네요.
프라닥도 맛있어 보이네. <laughs> 진짜 딱 허니콤보 있잖아요? 그 허니콤보를 일단 다 해놓고 이 옥수수 과자 같은 거 부셔서 꿀 같은 걸로 이렇게 볶아가지고 위에 올린 것 같아. 맛있어.
탕수육. 와, 근데 그 고기 진짜 신선해 보인다. 맛있어 보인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뜨거운 것 같아. 따뜻해.
음.
아, 아이고.
한번 뒤집어 놓을까?
맘대로? 이거 내가 쓰던 숟가락 아닌가?
그게 원래 서빙 수저잖아.
그런 게 있어. 편견이야. 방토. 대추 방토다. 되게 크다.
단호박도 맛있어.
음.
네.
오. 와, 짜장면 이렇게 뜨겁게 먹을 수 있다니. 짬뽕도 나왔습니다. 저는 능이버섯 해물짬뽕. 아주 고급적이다, 이 고급적. 오, 능이버섯. 오, 얘는 삼선 짬뽕. 저는 지금 릴스 촬영 중. <laughs> 이거 보세요. 스탑. 맛있어. 이게 단호박 탕수육이거든. 짬뽕 국물 먼저 먹어봐야지. 아, 와, 칼칼해. 아, 엄청 칼칼한데? 다른가? 와, 근데 이게 좀 더 칼칼한 것 같아. 와, 능이버섯 향 진짜 강해.
아주 맛있게 잘 썩네.
그렇구나. 와, 맛있군. 여기는 고양시 위드윈이라는 곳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이어서 오전이어서 친구들이 없네. 비 안 오고 날씨는 좋다. 아니 여기 진짜 제대로네요. 아, 메뉴판 찍을 걸걸. <gasps> 아니 이건 부라타 치즈 샐러드. 이거 바질. 와, 여기 셰프님 무슨 일이야? 이건 떡볶이. 야, 이거 어묵튀김 올라온 것 봐.
음,
와, 여기 완전 맛집이다. 잘 먹겠습니다. 완전 대박이네요, 여기. 돈가스도 궁금하다.
음.
어머, 맛있어. 뭐야? 아니 일반 돈가스 아닌데 바삭거리는 거하고 그게 수제야, 수제. 돈가스 전문점보다 맛있어. 아니 왜 레스토랑 안 하시고 이거 하셨지? <laughs>
<laughs> 여기 레스토랑이라고 써있어, 앞에.
아 그래? 강아지 데리고 올 수 있는 레스토랑인 건가?
음,
아니 무슨 일이야 이게 진짜. 웬일이야 진짜.
음,
샐러드에 이런 토마토를 다 잘라놓으셨어. 어머, 웬일이야.
음,
<laughs> 어머, 전 메뉴 먹방 한번 찍으러 와야겠다. <laughs> 이게 뭐야?
음.
웬일이야.
오렌지 껍질 깐 거 봐.
간이 너무 적당해. 아이고, 파스타 먹어보겠어요.
여기 진짜 맛집이네.
완전 맛집인데?
아까 저쪽 테이블에 있던 사람들도 배는 없는데 밥 먹으러 온 거더라고, 여기.
진짜?
어,
그냥 밥만 먹을 수가 있는 건가 봐.
그런가 봐.
그래서 이렇게 음식에 약간 진심이구나. 점심도 드시러 오시고 주변에서.
음,
떡이 쌀떡 같아요.
음, 쌀이야.
<gasps> 내 쌀이 안 나. 떡 너무 맛있어. 왜냐면 난 쌀떡 좋아하잖아 또.
음, 그리고
근데 두꺼울 때 가끔씩 씹을 때 싫을 때 있거든.
냉동 느낌이 아니잖아.
응, 완전 완전. 미쳤네. 다 맛있어. 다 고급져.
해보고. 스프도 한입 먹어봐.
<laughs> 스프 크로통?
음, <laughs>
무슨 일이야 이게? 맛있어. 버섯 스프 맛있어.
음, 음.
너무 너무 이뻐. <laughs> 아니 개카페에서 이럴 일이야? 어? 수플레 여기 시그니처 수플레랑요 몬테크리스토 이렇게 저희 시켰습니다. 근데 와 진짜 예술이네요. 빙수 대박. <laughs> 보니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가. 어.
이거 안 달다. 오, 몬테크리스토처럼 진짜 잼에다가 햄에다가 치즈. 대박. 이거 맛있다. 자극적이야. 이거 선물로 보내주신 게 몇 개 있어가지고 먼저 한번 열어보겠어요. 그래서 어머, 아, 화요구나. 입짧은햇님님 편지 써주셨고, 광주요 소리잔 구슬잔이래. 어머, 너무 이쁘게 생겼다. 멋있어. 이런 잔, 어머, 헉, 소리나. 짠 할 때 소리 나나봐. 짠. 아이고, 죄송해요. <laughs> 그리고 요게 선물로 떴습니다. 맵탱. 요게 그 24시간 무인 라면 가게에서 맵탱 먹었는데 그거 보시고 보내주셨대요. 아, 그때도 맛있게 먹었는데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뜯어봐야겠다. 그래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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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겠습니다. 생유. 님들아, 안녕하세요. 여름 잘 지내고 계신가요? 아, 요즘에 몸이 아주 그냥 축 처집니다. 그래서 우리 팀 햇님, 열심히 일하는 우리 팀 햇님과 본부장님 모시고 몸보신하러 계곡에 갑니다. 드디어 발을 담그러 가요. 백숙 먹으러, 백숙 야외를 가는 거죠.
여름 야유, 여름 야유.
우리 백숙이랑 또 도토리묵을 먹을 건데 거기에는 또 뭐가 좀 찌끄러져야죠? 이제 좀 한 잔 또 막걸리를 이제 알죠 이게 이 물 졸졸졸 흐르고 이제 백숙 뜯고 도토리묵 먹는데 그냥 먹을 순 없잖아요. 막걸리 해야 되는데 그럼 차를 좀 두고 가야 돼가지고 택시를 좀 불러야 되는데 저는 바로 우버 택시를 부를 겁니다. 님들아, 지금 우버 택시에서 첫 탑승객을 위한 프로모션 하고 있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어플을 여시고요. 여기 들어가셔서 계정을 들어가세요. 계정에서 이 결제가 바로 지갑 모양이잖아요. 바로 지갑을 열으시고 쭉 내려가시면 프로모션 있어요. 프로모션에 프로모션 코드 추가를 딱 누르세요. 여기에 우버 택시 햇님 치시는데 여기 추가하기 누르시면 됩니다. 딱 보시면 여기 화면 보시면 착. 자, 그럼 어디로 갈 건지 목적지를 간산 청솔집 검색 첫 번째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우버 택시 부르기, 여기 위치 확인.
오, 오케이. 오, 됐다. 오, 됐다. 기사님이 받으셨습니다. 고고. 님들아, 그럼 우버 택시 타고 가볼게요. 기사님, 노출증 환자인데 권부장이에요. 권부장 어디야? 오고 있어? 너 우버택시 앱 없지? 내가 지금 초대 링크 하나 보내줄 테니까 그 링크 가입하고 할인 받을 수 있으니까 그거 타고 와. 이따 봐. 자, 그럼 우리 권부장님 친구 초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정에 들어가서 여기 쭉 내려가면 친구 초대가 있지요. 이렇게 해서 누르고 권부장 <laughs> 링크. 이제 이 친구가 택시 탈 때 이 쿠폰 쓰면 돼요. 저는 탑승 완료할 때까지 좀 기다리면 됩니다. 기다리면 쿠폰이 또 오지롱. 어? 쿠폰 온 것 같아. 쿠폰 들어왔어. 지금 탑승했나봐요. 헉, 대박. 아니, 그러면은 처음에 여기 기본료도 지금 내주셨고 지금 10,000원 쿠폰 또 주신 거야? 이거 대박 아니에요? 이따가 난 또 이거 타고 가면 될 것 같은데? 이 쿠폰으로? 이건 널리 널리 알려야 돼. 좋아. 그럼 가벼운 마음으로 백숙 먹으러 갑시다. 고! 감사합니다, 기사님. 감사합니다. 오, 날씨 너무 좋은데? 고고. 근데 여기 저 코로나 전에 식구들하고도 와봤어요. 그래서 제가 추천해준 곳이기도 한데, 어머, 너무 기억나. 여기 계단도 기억나. 사람 엄청 많은데? <gasps> 맞아, 우리 여기 앉아서 먹었었어. 완전 휴가철이라서 그런가 봐. 오늘 8월 1일이라서. 일단은 한방 닭백숙 하나, 능이 한방 오리백숙이죠.
예.
감자전 하나, 해물파전으로 시킬까요?
해물파전이요.
네. 이거 하나, 도토리묵 2개, 골뱅이 무침 하나 일단, 하나, 막걸리 일단 하나, 볶음밥 죽은 먹어야지 또. 이거 2개. 각각 하나씩. 자, 좋아요. 해물파전 드셔보세요. 오, 지평. 드세요. 오, 진하다. 나도 그래도 한 잔은 하자. 응. 짠! 우리 권부장이 아직 안 하긴 하지만, 짠 먼저.
그래도 되게 끓이니까 열기가 있는 것 같아. 원래 이런 데 오면 시원한데.
아, 골뱅이 진짜 큰 것 봐. 오이도 커. 무릇 우리 미애가 썬 것 같네. <laughs> 도토리묵 좋아요. 도토리묵. 아, 권부장님 오셨습니까? <laughs>
저기도 바빠 지금.
밥이 도착하기 전이라 잠깐 맛만 보는 거요. 너무 맛있어. 짭짤해 진짜.
짭짤하다고?
응. 다른 초코케이크 먹다 이거 먹으면 짜! 빵만 먹어봐. 짜.
잘 모르겠어.
모르겠지. 근데 다른 초코 먹고 먹으면
응. <laughs>
아 진짜
결국에는 나는 그냥 모르는 거네. <laughs>
다른 초코를 먹으면 되잖아.
싫어. 나 초코 안 좋아해.
초코 케이크 있잖아. 또 냉장고에 그거 먹고. 우리가 물놀이를 하고 와서 생선구이를 시켰습니다. 성금토라고 저희가 좋아하는 곳 진짜 간만에 시켰어요. 잘 먹겠습니다. 이건 제육볶음. 가자미 가자미. 맛있어. 생선구이 오랜만에 먹는구나.
아, 나 잘 시켰다.
이런 한식, 한정식? 생선구이?
맨날 요즘 조금만 먹어가지고.
초코만 먹진 않았지. 초코도 먹은 거지.
맞네.
오늘은 8월 1일 진짜 완전 휴가의 절정.
와.
그래서 오늘 계곡 가서 발에 물도 좀, 발에 물도? <laughs> 물에 발도 좀 담그고 몸보신 하고 왔는데 사람 그렇게 많을 줄 몰라가지고 촬영을 많이 못해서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근데 맛있게 먹고 왔어. 전, 감자전, 닭, 오리 골고루 먹고 왔다 오늘. 근데 몸보신하고 왔는데 너무 힘들어서 몸이. <laughs> 내일 쉬는 날이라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laughs>